따라서 이거는 그 합법화, 그러니까 샌드박스에 있다가 이제 좀 규제에 들어서게 되면서 세금을 걷기 위한 어떤 그 명분 만들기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 부자, 그리고 지금 현재 힘들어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이것도 뭐 투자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지금 시장에 더 집중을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상장되어 있는, 그러니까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600여 개의 알트코인들을 전수조사하겠다. 아무래도 좀 죽어있는 코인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자금이 또 한 번 분산 후 집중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사실 우리가 모르지만 뻔한 부분은 있어요. 뻔한 부분은 신규 코인들은 상대적으로 안전할 겁니다. 우리가 알트코인 볼 때 항상 체크하는 게 있죠. 바로 뭐 all-time 차트 뭐 이런 것도 물론 확인을 합니다만은, 종종 우리 쩔코 동생이랑 같이 알트 분석 보실 때 alt가 현재 일을 잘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일을 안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우리가 함께 찾아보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프로젝트가 그냥 버려진 것들도 좀 있고요. 뭐 이것은 비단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 시장에서도 거의 뭐 숨만 쉬고 있는 그냥 서류상 상장 종목들도 흔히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는 그 합법화, 그러니까 샌드박스에 있다가 이제 좀 규제에 들어서게 되면서 세금을 걷기 위한 어떤 그 명분 만들기다, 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한마디로 세금을 거두려면 뭔가 투자자들에 대한 보호와 또 시장에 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하겠죠. 그 관리 감독을 이제 하려고 막 흉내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 뭐 파월도 그렇지만은 각 기관에 있는 사람들은요, 어떠한 책임이 나에게 돌아오는 걸 원치 않습니다. 또한 본인의 뭐 공적을 쌓으려는 그런 욕심보다는 사실은 책임 떠넘기기에 급급한 이런 모습들을 늘 보여주는데요. 우리 관공서에 계시는 높은 자리에 계시는 형님 누님들을 욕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다만 이제 그런 움직임이 아무래도 적극적인 행정보다는 좀 소극적인 행정으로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거의 뭐 약간의 그 뭐 흉내 정도? 요 정도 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4월 달부터 하락장 외치던 사람인데 지금 숏으로 조금 돈 좀 버셨나 봐요. 아, 티끌 모아 티끌에 열심이시구나. 뭐 가볍게 상승장에서도 숏 포인트는 늘 있던 거고요. 사실 지금 차트를 보면 뭐 낙폭으로 따졌을 때 그렇게 뭐 높지 않습니다. 네, 이전의 낙폭보다 오히려 좀 감소된 낙폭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특히나 이제 이렇게 장세가 상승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등락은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작은 등락에서 큰 기쁨을 느끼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죠. 물론 제가 뭐 축하드려 마땅합니다만은 이걸 이제 보통 상승장에서 쇼포인트를 잡아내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죠? 상승장에서 특히 이제 장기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이 큰 구간에서 약간의 어떤 그 조정 구간, 뭐 이런 구간을 맞이할 때 단기 지표들이 먼저 꺾이죠. 분봉부터 시작해서 시봉, 일주월봉은 이제 플로우를 따라서 이동하게 되고요. 근데 이제 일주월봉, 그러니까 장기 지표로 갈수록 대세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 또 단기 지표 시봉, 분봉으로 내려오면서부터는 단기적인 이벤트, 그러니까 CPI라던가 FOMC 등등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큰 길과 작은 길이에요. 이 작은 구간에서의 수익을 잡아내는 것도 사실은 좋은 건데, 돈을 벌었다는 건 좋은 거잖아요. 일단 축하드리고. 근데 돈을 벌고 나서 어디서 막 자랑하고 싶잖아. 그치? 나는 돈 벌었는데 너는 못 벌었어. 이게 사실은 약간의 그 뭐라 그럴까, 인성면에서 우리 갤러리아 백화점 가보시면은 좀 그래도 진짜 있는 분들은 돈 있는 거 그렇게 티 많이 안 냅니다. 진짜 있는 분들은 티 안 내요. 근데 조금 어줍지 않게 푼돈 벌어가지고 어쩌다 한번 명품 사러 오는 사람들이 블링블링하게, 왜냐하면 이 내면이 채워져 있지 않다 보니까 겉모습을 치장해서 내 내면을 가리고 싶은 그런 욕구가 좀 생기죠. 그래서 보통 그런 분들은 우리 사회에서 봤을 때 뭐 누군가 좀 나보다 상대적으로 약자에게 또는 경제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에게 그 인성이 좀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나는 좋은데 너는 안 좋지 하면서 극단적인 행동을 보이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돈을 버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품격 있게 쓰는 것도, 그리고 진짜 부자들은 돈 벌었다고 그렇게 떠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힘들어하는데 나 혼자 행복한 게 그게 행복한 건가요? 그거는 약간 사이코패스나 <laughs> 그쪽에 더 가까운 거니까 기쁜 마음 주체할 수 없으시겠지만은 내가 아무리 좋더라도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좀 위로를 하거나 내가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뭐 이런 방법을 택하는 게 정상인의 일반적인 패턴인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이 좀 힘들어하고 있을 때는 좀 그 분위기에 맞춰서 좀 분위기 좀 맞춰보세요. 이렇게 분위기를 못 하시고 주변에 뜬금없이 이렇게 다들 힘들어하는데, 아, 이런 분들은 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안 보였으면 좋겠어요. 다들 힘들어하실 때는 이 힘듦을 이겨내면 한마디로 열매가 곧 열리리라, 네, 이런 좀 희망을 주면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티끌 모아 티끌하는 분들의 특징인데, 아무래도 본인의 기쁨을 공유할 사람도 없고 정말 최저점을 지나서, 그죠? 최저점을 지나서 여태까지 수익이 없다가 갑자기 눈곱만큼 조금 벌었다, 그지?
<laughs> 정확하게는 저는 뭐 2달 동안 홀드하고 있던 게 아니라 2022년 11월 달부터 홀드하고 있던 겁니다. 뭐 지금 수익에서 수익으로의 전환에 전혀 굴하지 않고요. 또 앞으로의 상승 또한 저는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티끌 모아 티끌 하는 분들의 의견에 동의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전의 낙폭보다 작은 낙폭으로 얼마나 수익이 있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정한 축하를 받고 싶으시다면 주변에 사람을 좀 만들어 보세요.